안녕하세요. 파이썬을 활용한 데이터 분석 및 시각화 3주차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주차에서는 컨테이너 자료형 중에서 리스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습 목표입니다. 컨테이너 자료형에 대해서 이해하고 컨테이너형 중에서 리스트 작성 방법에 대해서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트의 값을 생성하고 추가, 삭제에 대한 실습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내용입니다. 컨테이너 자료형의 개념과 종류를 이해해 보고요. 리스트의 특징과 장점에 대해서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트 값을 생성하고 추가, 삭제하는 실습과 다양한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컨테이너 자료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테이너 자료형은 여러 요소를 담을 수 있는 데이터 구조를 의미하게 되는데요. 파이썬에서 다양한 컨테이너 자료형을 제공하고 있는데 저희는 리스트, tuple, dictionary 이렇게 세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트는 가변적인 순서가 있는 요소 집합입니다. 앞에서처럼 1, 2, 3의 수치 데이터 또는 작은 따옴표를 해서 문자 데이터 A, B, C를 저장을 할 수가 있고요. Tuple은 리스트와 달리 변경할 수 없는 불변적인 순서가 있는 요소 집합을 이야기합니다. 세트라는 것은 중복되지 않은 요소들의 집합이고요. Dictionary는 name은 앨리스, 에이지 나이는 30이라는 키와 값으로 이루어진 요소의 집합들을 의미합니다. 문자열은 말 그대로 문자들의 순서 있는 불변적인 시퀀스이죠. 문자열 string을 저장하는 방법도 알아보았는데요. 리스트와 tuple 그리고 dictionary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리스트입니다. 순서와 indexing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야 되는데요. 리스트는 순서가 있습니다. 각 요소에는 0부터 시작하는 인덱스를 가지고 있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의 인덱스는 0, 1, 2의 순서의 인덱스를 갖게 된다는 뜻이죠.
리스트 내의 특정 요소를 접근하거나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인덱스를 가진 걸 수정하거나 삭제하자. 그죠? 자, 가변성이라는 것은 리스트는 가변적인 자료형인데 가변적이라는 것은 추가를 하거나 수정하거나 삭제 등의 작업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행 도중에 리스트를 동적으로 조작할 수 있는 장점을 제공하고 있고요. 요소를 추가, 수정, 삭제할 수 있다는 것은 리스트와 tuple의 가장 큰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리스트 내에는 여러 가지 데이터 타입을 가질 수가 있는데요. 1, 2, 3과 같은 정수, 10.5, 2.7과 같은 실수값 또는 문자열 또는 다른 리스트를 혼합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직접 mylist라는 숫자 5개의 정수형 데이터를 가지고 리스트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트 작성을 위해서 역시 파일, New Notebook, 네, 예제 ex4번으로 rename 시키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ylist라는 리스트 변수를 하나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트는 대괄호로 이루어지고요. 1, 2, 3, 4, 5의 정수형 데이터 5개를 일단 리스트로 생성해 보겠습니다. 자, indexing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저희는 print, 자, mylist 중에서 대괄호이죠. 요소인 인덱스 0번에 해당하는 것을 프린트 해 볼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떤 숫자의 값을 갖게 되냐면 0번 인덱스 안에 있는 것은 1이죠. 네, 그리고 print mylist. 자, 이번에는 자, 두 번째. 그러면 0번째, 1번째, 2번째. 저희는 아마 예상하기로는 3이라는 숫자를 출력해 주지 않을까라는 것입니다. 자, Shift Enter. 네, 결과값이 맞게 예상되고 저장이 되었을까요? mylist의 0번 인덱스는 1이라는 데이터 값을 갖고 있는 거고요. 네, 2번, 2라는 인덱스는 하나, 둘, 셋, 세 번째인 3의 값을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가 앞에서 문자열 slicing을 배웠는데요. 그렇다면 print mylist에서 자, slicing을 해보겠습니다. 1 인덱스부터 3까지. 자, 무슨 뜻이냐면 앞에 있는 숫자는 들어가고 뒤에 있는 숫자는 하나 적은 숫자까지 1, 2, 3의 인덱스로 slicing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인덱스 1번에 있는 수치값은 2에 해당하는 것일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출력을 해보면 네, 2, 3, 4 3개가 slicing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Slicing 할 때 시작되는 대괄호와 리스트 값의 대괄호를 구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로그래밍 소스를 분석하거나 활용할 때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리스트의 가변성, 즉 변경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추가하거나 수정하거나 삭제할 수 있는 작업들이 가능한 것이 리스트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mylist에 자, append 네, 붙여야겠죠? Append 자, 6이라는 값을 추가시켜 보겠습니다. 그러면 위치나 인덱스를 얘기하지 않고 단순하게 append 추가해라. 어떤 값을 6이라는 요소를 추가해 줘라 라고 했죠. 그러면 추가된 다음에 mylist의 형태는 어떻게 변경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hift Enter. 네. 5라는 값에까지 있었던 다섯 개의 정수형 mylist는 자, 1, 2, 3, 4, 5, 6이라는 append 마지막 요소에 추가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인덱스를 한번 사용을 해볼까요? mylist에 네, 인덱스 두 번째, 그죠? 그러면은 인덱스 2번에 있는 것은 3이라는 숫자였죠. 여기에 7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print mylist를 한번 네, 다시 한번 출력을 해보면 Shift Enter 네, 3에 해당하는 부분이 바뀌었습니다. 인덱스 2번이고요. 0, 자, 여기가 0, 1, 2번인 거죠. 그죠? 그래서 7번, 7의 값으로 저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삭제를 한번 해볼까요? 자, del이라는 요소 삭제의 함수를 사용하고요. mylist에 조금 전에 추가했던 3 인덱스 3번에 해당하는 거. 네, 그러면 저희는 어떤 부분이 없어진지 확인해 볼까요? 0, 1, 2, 3 인덱스를 삭제하고자 하는 거죠. 네, 그러면 결과값을 혹시 잠깐 확인을 먼저 할 수 있을까요? 1, 2, 7, 4 삭제되고 앞으로 밀려와서 이렇게 리스트가 생성되지 않을까? 네, 상상할 수 있겠죠? 그럼 결과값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Print my list로 결과값을 확인해 보면 네, 1, 2, 7, 5, 6. 네, 저희가 예상했던 결과값과 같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리스트를 한번 만들어서 다른 예제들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My Menu라는 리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My Menu에는 카페에서 사용될 수 있는 메뉴를 한번 생성을 해 보도록 하고요. 타입 함수에 의해서 리스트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덱스를 활용을 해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메뉴들이 출력이 되는지도 예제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렇게 저장된 리스트에서 저희는 반복문인 for문을 이용을 해서 아이템과 인덱스를 함께 출력해 보는 예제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복문 for문은 조금 더 다양한 예제를 가지고 사용해 볼 수가 있는데요. 리스트처럼 또는 tuple처럼 리스트 전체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for라는 반복문을 사용하는 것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자, 그러면 직접 예제를 살펴보면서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카페 메뉴 리스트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y menu라는 변수 리스트에 자, 대괄호로 첫 번째 아메리카노 값을 넣고요. 그 다음 카페 라떼, 그 다음 카푸치노, 자, 카페에 있을 만한 메뉴들을 얘기를 하는 거죠. 에스프레소, 그리고 바닐라 라떼까지 한번 리스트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프린트. 자, 저희는 카페 메뉴가 어떤 것이 있는지 프린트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자, print my menu를 출력을 하면 될 거죠. 그죠? 네. 자, 그러면 실행을 한번 시켜볼까요? Shift Enter. 카페 메뉴에는 아메리카노, 카페라떼, 카푸치노, 에스프레소, 바닐라 라떼가 있습니다. 자, 프린트. 저희는 그래서 타입을 한번 형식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my menu의 타입을 프린트를 해봐라. 자, 저희는 대괄호와 큰 따옴표를 이용을 해서 리스트를 생성을 했습니다. 자, 클래스는 리스트 타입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My menu에 자, 인덱스를 한번 볼까요? 인덱스 0번의 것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네, 아메리카노라고 나타나죠. 물론 print my menu에 자, 세 번째 것을 한번 출력을 해볼까요? 네, 이렇게 에스프레소 0번, 1번, 2번, 3번 에스프레소까지 인덱스를 이용을 해서 출력도 가능합니다.
전체 인덱스와 아이템을 출력을 하기 위해서는 간단하게 for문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자세한 for문은 다른 강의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여기에서는 인덱스와 그리고 아이템을 출력하기 위한 for문을 가장 간단한 예제로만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반복한다는 뜻입니다. 인덱스와 아이템을 두 가지 모두 다 하나씩 증가시키면서 반복을 하게 되는데요. 그것에 in, 자, enumerate my menu라고 씁니다. 네, 이렇게 하고 for문에서는 맨 끝에 반복을 하기 위해서 콜론을 써주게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인덱스 0부터 해당하는 끝 번호까지 반복을 하게 되는데요. 프린트 먼저 우리는 인덱스를 확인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인덱스. 그럼 실제 인덱스를 출력을 해주는 거고요. 네. 그리고 나서 저희는 인덱스가 나타난 다음에 컴마를 좀 찍고, 자, 이번에는 아이템을 출력해 보고 싶은 것이죠. 그러면 저희는 반복문에 의한 아이템을 출력을 하면 리스트에 있는 각각각 요소들을 출력하게 됩니다. Shift Enter 하면 요 인덱스 출력은 인덱스의 0번은 아메리카노이고 for문 하나 증가하겠죠. enumerate에 의해서 인덱스와 아이템은 계속 0번부터 1, 2, 3, 4까지 다섯 개를 증가하면서 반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덱스 1번은 아이템 두 번째인 인덱스 1인 카페 라떼, 세 번째 카푸치노, 에스프레소, 바닐라 라떼 이렇게 출력이 가능한 것이죠. 인덱스 안에 함수를 넣는 것, 인덱스를 넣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my menu예요. 네, my menu에 인덱스. 자, 인덱스를 알고 싶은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작은 괄호를 열고 카푸치노는 도대체 어떤 인덱스 값을 갖느냐라는 거죠. 네, Shift Enter. 네, 두 번째 2라고 나타났죠. 카푸치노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0, 1, 2. 카푸치노는 인덱스가 2번입니다. 그래서 카푸치노라는 메뉴에, 리스트 메뉴에 인덱스를 반환해 주는 것이죠. 자, 이렇게 예제를 좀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메뉴에다가 새로운 리스트 아이템을 추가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문으로 new menu라는 변수에 자, 카라멜 마키아토라고 한번 네, 넣어볼까요? 그럼 new menu라는 변수에는 카라멜 마키아토의 문자열이 저장이 되어 있었을 거고요. My menu에 여러 가지 리스트 값들이 있었는데 append 시켜 보겠습니다. 추가인 거죠. 그죠? 추가를 자, new menu인 카라멜 마키아토를 넣어 보겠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저희는 프린트 한번 해볼게요. 그냥 my menu라고 하면 프린트 문을 일단 생략이 가능하다 그랬죠? 자, Shift Enter. 자, 그랬더니 아메리카노, 카페라테, 카푸치노, 에스프레소, 그리고 마지막에 카라멜 마키아토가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하나만 더 해볼까요? 자, 새로운 메뉴에 이번에는 네, 헤이즐넛이라는 예, 메뉴를 추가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my menu에 네, append 네, new menu를 넣어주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다시 my menu를 출력시켜 보겠습니다. 역시 마지막에 헤이즐넛까지 추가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추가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는 특정 위치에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ppend 함수는 해당하는 리스트 인덱스의 마지막 부분에 추가가 됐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특정한 위치에 삽입을 하기 위해서는 insert라는 함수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내가 원하는 위치에 삽입이 되고 그 삽입된 위치의 나머지 뒤쪽 요소들은 뒤쪽으로 하나씩 밀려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아메리카노부터 시작해서 헤이즐넛까지 추가가 되었다면 변경 전 메뉴가 있을 거고요. 저희는 두 번째 인덱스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한번 추가시켜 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0번, 1번, 2번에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추가되겠죠. 자, 직접 실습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my menu라는 곳에 아메리카노, 카페라테, 카푸치노, 카라멜 마키아토, 헤이즐넛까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두 개를 비교하기 위해서 프린트 변경 전 메뉴는 어떤 메뉴가 있었냐면 my menu에 해당하는 부분이었고요. 네, 저희는 여기에 my menu에 점, 자, append가 아니라 insert를 시키겠습니다. 어떤 위치에 2번의 인덱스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추가를 시킨다면 프린트, 자, 이번에는 변경 후 메뉴를 확인해 보고자 하는 것이죠. 네, 그렇게 해서 역시 변경된 insert 후에 my menu를 출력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Shift Enter 하겠죠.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자, 이렇게 조금 화면을 작게 볼게요. 아메리카노 카푸치노 사이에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들어가면서 하나가 증가해서 insert 부분의 값이 추가된 특정 위치에 삽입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저희는 이번에는 특정 위치의 아이템을 삭제시키는 pop과 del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정 리스트의 아이템을 삭제하기 위해서는 pop이나 del 함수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새로운 아이템이 삭제가 되면 1씩 감소하면서 왼쪽으로 밀려오게 됩니다. 네. 자, 그렇다면 현재 있는 카페 메뉴 리스트가 있었다면 거기에서 삭제 전 메뉴를 한번 프린트를 해보고요. del 함수에 의해서 자, 팝 함수를 먼저 사용을 한번 해볼까요? 팝 3이라는 인덱스를 가지고 삭제된 메뉴와 변경된 메뉴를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직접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변경 후 이렇게 메뉴를 가지고 있습니다. my menu를 가지고 있고요. 여기에서 저희는 del이라는 아이템의 변수에 저장을 하겠습니다. 무엇을 저장을 하냐면 my menu에 있는 자, 팝 3 인덱스에 있는 것을 del 아이템에다가 삭제를 시키는 값으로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는 프린트 삭제한 메뉴는 어떤 것이냐면 메뉴는 네, del item을 삭제를 한 것이죠. 네, 그러면 저희는 세 번째 인덱스에 있는 0, 1, 2, 3 카푸치노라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거고요. 프린트, 그렇다면 변경 후 메뉴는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y menu를 출력을 해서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삭제된 메뉴 세 번째 거는 카푸치노라는 것을 팝, 예, 삭제시켜 줬고요. 팝을 시켰더니 변경 후에 자, 카푸치노라는 메뉴는 사라지고 없습니다. 이렇게 삭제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번에는 del이라는 함수를 사용을 해서 인덱스 요소에서 완전히 제거되는 상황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Delete 문은 요소를 삭제만 하고 반환되는 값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변경 후에 여기 메뉴에서 del, 네, my menu에 인덱스 두 번째 것을 삭제를 한다면 프린트 변경 후 메뉴는 어떤 것들이 남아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볼까요? 네. 똑같이 my menu를 출력을 해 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아메리카노, 카페, 라떼. 그죠? 그리고 012번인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사라졌습니다. 사라지고 에스프레소, 바닐라 라떼, 카라멜 마키아토, 헤이즐넛 이렇게 남아있게 되는 것이죠. 자, 팝과 다르게 del의 함수는 요소를 삭제하고 팝은 반환되는 값을 저장할 수 있는 반환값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조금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중간중간에 예제는 저장을 눌러주시면 네, 되고요. 자, 이렇게 del과 팝 삭제하는 함수까지 살펴보았습니다.
3주차 학습 정리입니다. 3주차에서는 리스트를 비롯한 컨테이너 자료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자료형의 역할과 특징을 이해하고 리스트를 사용하여 여러 개의 값을 하나의 변수에 저장하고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실습해 보았습니다. 리스트 값을 추가하거나 삭제하는 방법을 배우고 구조하는 방법을 숙지해서 3주차의 컨테이너 자료형 중에서 리스트 학습 정리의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